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할까? 무슨 게임 하지? 오늘 스틱맨 훅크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, 렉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. 기다리세요. 오, 로딩. 저 캐릭터가 많아요. 악마로 오늘은 Let's go. 푸슈 푸다. 왁! 아, 망할. 푸슈, 푸. 잘하는 비법이 있으면 말해주세요. 저 엄청 못해요. 이유 좀 몰래 하는 중. 아, 죽었어. 푸슈, 푸, 푸슈, 푸. 오케이, 클리어. 40탄. 얘 지금 몇 탄이지? 50탄. 10탄 <laughs> 더 해야 돼. 이거 한번 해볼까?
야, 우리 술래잡기 할래.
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거든? 요거 지금 동영상 찍고, 어, 하고 있.
저 하면? 근데 저 우리 말 들리잖아.
어.
다시 찍어야지.
괜찮. 아까 소리 들린 건 기분 탓. <laughs> 아, 안 할래.
숨바꼭질 할래?
다음 편에 숨바꼭질 할 거니까 봐주세요. 좋아요. 푸슈.
우리가 다 정하는 거예요.
푸슝.
아빠가 정하는 걸로 하지 마세요.
아이디어가 필요해요, 유튜버는.
우리가 찾는 거예요. 여러분,
이거 잘하는 사람 댓글 좀. 나 못해.
이거 한 판 끝나고요. 이거 한 판 끝나고요. 우리 이거 멈출 건데요. 다음 영상도 보여주세요. 그때는 숨바꼭질을 진짜 할 거예요. 근데 많이, 임정훈이요, 많이 지지는 않을 거예요. 아빠가요, 많이 뒤지지 말라고는 했거든요. 그래서 저 팽이 하나 잃어먹었어요.
오, 사이 박았어. 사이 박았다. 와! 가지고, 봐가지고, 띵, 클리어.
여러분, 이제 갈 시간인데요. 안녕, 바이.
바이.